현재 시각 3시 48분 7월 19일. 자, 방송이 끝나고 이제 편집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도 오늘은 거인의 무덤에다가 사냥을 돌려놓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이제 어묵탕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내일 조금 일찍 일어나서 어묵탕, 자, 세팅을 한번 하고 요리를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방송에서 이제 계속 어묵탕 어묵탕 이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내일 잘 한번 요리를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했다. 내일 보자. 제 방송실입니다, 형님들. 캠 화면이 아닌 이렇게 카메라로 이렇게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생겼어요. 자, 되게 단촐하죠? 그리고 밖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시간이 이제 새벽 3시, 3시 48분이다 보니까 밖에 다 깜깜합니다. 여기도 이제 다 꺼져 있고요. 네, 제 사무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쪽이 이제 방송방이고, 여기에 뭐 싱크대, 그리고 이제 그 먹을 수 있는 이런 것들, 간식거리들, 네, 몽쉘이랑 이런 거 준비 좀 해놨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자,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제가 오늘 어묵탕을 해먹는다고 이제 형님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야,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한번 이제 준비해서 어묵탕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러 한번 가보시죠, 형님들. 자, 일단은 요거 판때기를 이제 딱 올려주고, 이것도 먹방한다고 <laughs> 쿠팡에서 급하게 4만원 주고 구매했거든요. 요즘에 이런 걸로 좀 많이들 먹더라고. 어디 뭐 캠핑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거의 다 이걸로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쿠팡에서 또 주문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메인 요리, 꼬치 어묵, 요것도 마찬가지로 와이프한테 말을 해놔가지고, 뭐 대략 한 가격 같은 경우에는 한 200다이아? 200다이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요리를 잘 못하는데 왜 이거를 갑자기 먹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지 <laughs> 물을 붓고 있는 와중에 벌써부터 후회가 됩니다. 그냥 사 먹을 걸. 이제 국물을 이제 맛을 낼 수 있는 뭐 식초라든지 뭐 간장 이런 걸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야무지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간장은 이제 요거를 넣을 겁니다. 해산물 간장 요거 하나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요 식초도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나 넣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남들은 이거를 수저를 해가지고 넣더라고. 근데 저도 그냥 상남자답게 그냥 붓겠습니다. 좀 부어주고, 식초도 조금 넣어주고, 와이프가 식초도 조금 넣으라 그랬거든요. 자, 식초도 조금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물이 또 끓을 동안 우리 이게 또 찍어 먹을 수 있는, 자, 간장에 와사비를 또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간장을 일단 부어주고, 자, 와사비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지금 현재 물이 끓고 있고요. 아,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간장이랑 이런 걸 넣었으니까 이제 좀 간을 좀 봐야 되겠지? 맹물인데? 맹물이야. <laughs> 자, 맹물일 때는 간장을 또 좀 더 넣어주면 되겠죠? 자, 간장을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너무 밍밍한데? 자, 조금 더 넣고, 자, 다시 한번 저어주겠습니다. 요리 못하시는 분들, 자, 걱정하지 마세요. 자, 내가 이거는 안 쓸라 그랬는데, 자, 소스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마법의 소스죠? 자, 요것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솔직히 안 쓸라 그랬는데 너무 맛이 없어. <laughs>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요것도 같이 좀 풀어줄게요. 풀어주고, 아, 이거지. 아, 벌써 맛있네. 아, 벌써 맛있습니다. 자, 비주얼을 보여드리자면은 현재 요런 식으로 지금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 끓고 있고요. 다 끓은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벌써부터 맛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야, 제가 첫 번째로 만드는 요리인데 <laughs> 내가 이거를 왜 하겠다고 했는지 진짜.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간편한데요? 할 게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기다리는 동안 한잔 하겠습니다. 저는 술을 못하기 때문에, 자, 사이다로 한 잔씩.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짠! 아, 이거지. 아. 자, 이제 와사비에다가 이제 간장을 섞어주고, 10만원, 20만원짜리 음식이 필요 없습니다, 형님들. 200다이 하면은 진짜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거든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이게 지나가다가 이제 길거리에서 사 먹는 이제 그런 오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오뎅보다 그런 거기서 파는 오뎅은 이제 뭐랄까 그 간장 육수잖아. 그래서 이렇게 막 매운 칼칼한 그런 육수는 아닌데, 자, 저는 이제 오늘 좀 칼칼하게 했죠. 뭐 의도한 거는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칼칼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 아, 자, 이제 간장 한번 찍어봐서. 죽인다. 이게 요즘에 물가가 올라가지고 요즘에 길거리에서도 3개 2,000원 이런 식으로 팔거든요. 3개 2,000원 말고 이게 지금 다 만드는 한 6,000원 정도 들었거든요. 최종 비용이 6,000원이면 20개 이상을 먹어요. 또 우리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데다가 이제 소주 한잔 하시면 진짜 기가 막히잖아. 자, 소주를 못하는 게 조금 아쉬운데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데다가 먹으면은 이제 뭐 기통 차죠. 자, 우리 형님들도 한번 하시고. 자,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형님들. 이렇게. 그래도 제법 괜찮죠? 매운 뭐랄까 이 소스 같은 것도 이제 골고루 잘 발렸고, 예, 맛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면서 한잔 하시는 분들, 자, 같이 한번 짠 하시죠. 자, 3, 2, 1, 짠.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자, 13개 먹었습니다, 형님들. 13개. 네, 13개 먹었는데, 와, 돈은 못 먹겠다. 이제 뭐 먹을 만큼 먹었고, 요거는, 이따가 우리 와이프를 주던가, 아니면 제가 저녁에 따로 이따 간식으로 먹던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짠 한 잔 더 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잔 드시고 가겠습니다. 3, 2, 1. 자, 잘 먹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